한민족을 사랑하는 크레이지 컨설턴트 서영진의 컨쇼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3월 2일 화요일이고요. 3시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하나를 좀 알려드릴게요. 이게 이제 저희가 상담하다 보면 그런 상담이 되게 많아요. 그게 뭐냐면, 이제 중학교 때 우리 아이가 생각보다 공부를 좀 했어요. 중학교 때 생각보다 공부를 좀 하던 아이였는데 고등학교 올라가니까 성적이 무너지더라는 거죠. 그런 아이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 이유는 일단은 중학교 같은 경우는 줄 세우기식 학업이 아니에요. 근데 이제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줄을 세워야 되잖아요, 우리 아이들을. 그러다 보니까 이 내신 등급을 만들기 위한 이런 학업이나 아니면은 뭐 이런 문제에 대한 이런 난이도들 이런 것들이 솔직히 되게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중학교 때 공부를 잘한다고 해서 고등학교 올라와서 공부를 잘할 거다라는 생각은 버리셔야 돼요. 자, 그 첫 번째 이유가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가 이제 분석을 좀 해보잖아요. 우리 아이가 중학교 때는 그래도 좀 뭐 학업 좀 하던 애인데 고등학교 올라왔더니 막 수학은 70점 깔아오고 뭐 영어도 보통 중학교 때 공부할 때는 아무리 못 나와도 90점 나오던 애가 고등학교 올라가니까 60점에서 70점을 막 깔아오기 시작해요. 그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첫 번째, 시험 범위가 정말 더럽게 넓습니다. 아십니까? 그러니까 그냥 예를 영어로 하나를 들어드릴게요. 요번에 저희가 이제 송도 이제 컨벤시아에서 설명회 하면서 영어 선생님을 통해 가지고 저희가 이제 좀 알려드린 건데, 그게 뭐였냐면 시험 범위를 저희가 분석해 봤을 때 중학교 같은 경우는 시험 범위에 지문이 보통 3개에서 진짜 많은 학교가 5개 정도를 내요. 그러니까 그 지문 안에서 시험 문제가 나오니까 그 지문을 거의 통으로 암기하고 시험 기간에 그거를 막 미친 듯이 날벼락치기를 통해 가지고 시험 문제를 풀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고등학교로 올라가게 되면 시험 범위가 일단 영어 같은 경우 저희가 계산을 좀 해봤더니 한 50배 정도 늘어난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보통 학교들이 이제 한 50배 정도가 늘어나는데, 그게 뭐냐면 지문이 이제 중학교 때 3개에서 5개 이러던 것이 고등학교 올라갔더니 지문이 보통 30개에서 40개 정도가 돼요. 그러다 보니까 그 지문을 다 알고 들어가지 못해요. 그 지문을 통으로 외운다라는 건 불가능하고, 또한 그 지문을 이제 어떻게 30개, 40개 되는 그 많게는 50개까지 보는 그 지문을 어떻게 다 보고 들어가겠어요. 또한 왜 이렇게 지문이 많냐면 보통 학교가 모의고사 있잖아요. 모의고사를 좀 많이 봐요. 그러니까 모의고사를 시험 범위에다가 집어넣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모의고사 지문이 너무 많잖아요.
그 지문들이 다 시험 범위다 보니까 아이들이 그 지문을 다 분석하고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시험 범위가 되게 넓어지고 그걸 할 시간적인 여유가 많이 줄어들겠죠. 그러다 보니까 생각보다 성적이 잘 안 나와요. 자, 그렇다면 진짜 어떤 아이가 잘하냐면 성실하거나 그래갖고 그걸 진짜 무식하게 다 보거나, 이거 무식하다라는 게 진짜 좋은 표현이에요. 정말 무식하게 볼 줄 알아야 돼요, 공부는. 그래서 그거를 진짜 다 보고 들어가는 아이들이 있고요. 두 번째는 영어의 원리 자체를 정말 이해하는 아이들이 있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중학교 때는 솔직히 영어의 문법이나 이런 품사 같은, 솔직히 저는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해요. 영어를 하는 데 있어서 문장을 나누지 못한다라면 걔는 해석을 하지 못한다라고 말을 하고, 영어 단어 같은 경우도 중학교 때 영어 단어보다 고등학교 올라가면 지문이 많아짐으로써 엄청난 영어 단어들, 모르는 영어 단어들이 쏟아져 내려왔을 때 그걸 어떻게 다 관리할 거냐는 거죠. 이해가십니까? 이런 것들 때문에 고등학교 올라갔을 때 성적이 보통 다 무너져 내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다가 학업에 대한 속도도 엄청나게 빠르더라는 거죠. 중학교 때 나가는 속도가 자동차 시속으로 따진다라면 뭐 한 30km, 40km 정도 가던 자동차가 갑자기 고등학교 올라가니까 자동차가 뭐 70km에서 80km 이런 식으로 속도가 배로 늘어나다 보니까 그 속도를 또 쫓아가지 못하는 이런 현상들. 근데 그 속도를 쫓아가려면 일단은 학업량의 학습량이 엄청나게 많아야 되는데 중학교 때 공부하던 패턴이 몸에 배겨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나는 시험 기간에도 뭐 성적 나왔는데 뭐 하고 평소 때 놀아요. PC방 다니고 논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시험 기간에 날벼락치기를 했는데 고등학교 땐 그게 먹히질 않는 겁니다. 사회도 마찬가지고 국어도 마찬가지고 모든 과목이 다 그래요. 이게 이제 중학교와 고등학교의 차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무너져 내리는 케이스들이 생각보다 저희가 되게 많이 그걸 알고, 또 학부모님들은 중학교 때 잘하던 아이인데 고등학교 올라가서 못 쫓아가니까 그냥 공부를 안 해서, 아니면 뭔가 우리 학생의 문제점을 파악하기보다는 그냥 학원 탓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아이가 공부를 안 한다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학생이 만일 고등학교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건 뭔가요? 라고 저한테 많이 물어보신다면 저는 단 1초도 생각하지 않아요. 네가 뭐가 문제인지를 파악하라 그래요. 그러니까 학습뿐만 아니라 이런 학습 스케줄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고요. 어딜 못하냐는 거죠. 제가 가끔 그런 얘기 합니다. 공부할 때 이런 얘기를 해요. 학생들한테 뭐라 그러냐면, 자, 네가 국어 중에 못하는 데가 뭐야? 화작이야? 문법이야? 아니면은 뭐 비문학이야? 문학이야? 고전이야? 시야? 소설이야? 뭘 못해? 아니, 그러니까 뭐가 어려워? 뭐가 싫어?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렇게 말했을 때 학생이 그래요. 아, 전 고전을 못합니다. 아, 저는 고전이 너무 어려워요. 전 고전은 싫어합니다. 그러면 제가 다시 물어봐요. 뭐라고 물어보냐면, 그래서 네가 고전에 얼마나 많은 시간을 쏟고 있니? 네가 고전을 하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하니? 라고 했을 때 대답을 하는 학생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학 마찬가지예요. 이해가십니까? 우리 아이가 만일, 이거는 이제 제가 방송에서 몇 번 말씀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준비는 하지 안 했지만, <laughs> 오늘 왜 이러니? 안 했지만, 이게 낮방송이라서 이래. 낮방송이라서. 안 했지만 1학기 때 만약 우리 아이가 수학 점수가 70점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1학기 중간고사 때 70점이 나왔어요. 그런데 만약에 그 1학기 기말고사 때 90점이 나왔대요. 그랬다가 2학기 중간고사 때 만약 100점이 나왔다고 할게요. 그러면 보통 어머님들은 뭐라고 생각하시냐면, 우리 학생들도 마찬가지지만 내가 1학기 중간고사 때 70점이었지만 2학기 중간고사 때 100점까지 끌어올렸잖아. 그렇기 때문에 성적이 엄청 향상됐어. 맞아요. 학생부 종합전형을 할 때는 그렇게 분석을 해요. 이 성적 추이를 보기 때문에. 그런데 내가 공부할 때는 그렇게 분석하면 안 되고요. 우리가 1학기 중간고사 때 배웠던 이 파트는 무너진 거예요. 쉽게 말해서 무슨 말이냐면 1학기 중간고사 부분은 우리 아이는 아직도 못하고 있다고요. 왜? 단원이 나눠져 있잖아요. 단원이. 1학기 때 만약에 방정식을 배웠어요. 그러면 그 2학기 중간고사 시험 범위가 방정식이 아니라고요. 그 뒤에 도형방정식이 나오겠지만, 그러면 1학기 중간고사 방정식을 만약 무너졌다라면 도형방정식을 잘할 수는 없겠죠. 이해 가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1학기 중간고사의 이 부분인 이 단원, 방정식 단원을 언제 할 거냐고요. 또한 하고 있냐는 거죠. 이해 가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뭐냐면, 학업을 하는 데 있어서 자신이 무엇이 문제인지를 잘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신이 뭐가 문제고 어떻게 그거를 해결해낼지, 그게 자기주도 학습 안에 들어가야 돼요. 내가 국어는 어디가 문제인지, 수학은 어느 파트가 문제였는지, 영어는 왜 해석하는데 어려움이 있는지, 어떤 문법을 못하는지, 이런 것들이 파악됐다면 그거에 할당하는 시간이 필요하겠죠. 이해가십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자신이 무엇인가 문제가 생겼다라면 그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 건지가 우선적으로 학습 계획이라는 데 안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말해주는 건데, 자, 그럼 볼게요. 도대체 뭘 못하냐는 거죠. 내가 뭘 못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틀린 문제 관리를 하면 됩니다. 이건 뭐 수학도 마찬가지고 영어도 마찬가지고 우리 학생들 틀린 문제 관리 진짜 잘 안 해요. 잠시만요. 이게 지금 접속이 자꾸 끊긴다라는 게, 이게 알아봤는데 저희 서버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데이터 송출, 이렇게, 송출 이렇게 내보내는 거 있잖아요. 아, 오늘 왜 이래.
이렇게 송출하는 그 데이터의 문제가 아니고요. 유튜브 서버가 문제라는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유튜브가 요즘 서버에 문제가 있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동시 접속을 많이 하는 시점이 됐을 때 그 서버를 좀 이렇게 감당하지 못하는 게 있나 봐요. 그래서 저희 쪽에서는 지금 서버 나가는 이 데이터나 이런 거 봤을 때 큰 문제 없이 지금 나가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아마 유튜브 쪽 문제일 수도 있어서 저희가 이거를, 그러니까 잘 생각해 보면 화요일날 낮 방송할 때는 되게 잘 끊겨요. 그런데 금요일날 밤에 9시에 방송할 때는 생각보다 그렇게 안 끊겨요. 이해가십니까? 그게 저희는 똑같은 데이터량을 지금 내보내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유튜브 서버의 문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다시, 네, 이제 학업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자, 그러면 틀린 문제 관리를 얼마큼 하고 있냐는 거죠. 우리 아이들이. 틀린 문제 관리를 하고 있습니까? 학생들 틀린 문제 관리 진짜 안 해요. 생각보다 틀린 문제 관리 진짜 안 합니다. 걷다가 학부모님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상담을 하잖아요. 상담을 할 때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이, 그러니까 어머님이 그런 얘기를 하세요. 아, 우리 아이는 수학 좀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요, 우리 아이는 수학이 한 90점에서 그래도 90점대 후반 정도 나오는 학생이에요. 그런데 영어가 70점이 나와요. 이게 뭐가 문제일까요? 라고 물어보시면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냐면요. 그러면은 우리 아이가 수학을 90점대로 잘한다라면 그냥 하나 물어볼게요, 어머님. 우리 아이 수학이 왜 100점이 안 나올까요? 다시, 우리 아이 수학의 문제점은 어딘지는 아십니까 혹시? 라고 물어봤을 때 그거를 대답하시는 학부모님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분석을 안 하시거든요. 만일 그러면 우리 아이가 수학을 했어요. 우리 아이가 지금 수학을 지금 배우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학원이랑 상담이라는 거 하시잖아요. 학원이랑 상담을 하실 때 뭐 갖고 상담하시는지 전 이해가 안 간다는 거죠. 우리 아이 실력이 어떻고 무엇이 문제인지 파악을 못했는데 학원이랑 상담이라는 건 도대체 뭘로 하나요? 학원이랑 보통 상담들 하시잖아요, 선생님들한테. 그러면 선생님들의 그 강사들의 일방적인 이야기만 듣고 와요. 그러면 안 되고요. 뭘 물어보셔야 되냐면, 우리 아이가 지금 문제집을 제가 봤더니 이쪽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뭐 함수 부분 중에서도 3차 함수를 생각보다 문제를 되게 많이 틀리는 성향을 나타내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해결해 주실 거냐고 이런 건 물어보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아이를 어떤 식으로 케어할 건지 그걸 학원에서 대답을 듣고 오셔야 되는 겁니다. 학교는 그럴 수 없겠지만 학교는 솔직히 뭐 학업 성적만 가지고 상담하러 가는 곳은 아니니까. 그런데 만약 학원에다가 우리 아이를 보냈다면, 아니요 과외를 하고 있다면 상담을 하잖아요. 강사들이랑 상담을 할 때 뭐 우리 아이 잘하고 있죠?
이런 건 물어보지 마시고요. 뭘 물어봐야 되냐면, 그러니까 우리 학생이 지금 배우고 있는 문제집을 한 번이라도 훑어보셨냐는 거예요. 우리 아이가 지금 영어 학원을 다니고 있다면 영어 학원에서 하고 있는 그 문제집을 한 번이라도 훑어보셨냐고요. 문제집을 훑어보다 보면 틀리는 문제의 성향 패턴이라는 게 있어요. 문제 유형에 틀리는 패턴들이 있는데 그 패턴을 봤을 때 우리 아이가 이런 부분이 약한데 그거 어떻게 해결하실 거냐는 거죠. 이해 가십니까? 그러니까 성적이 안 나왔다고 아, 우리 아이가 성적이 안 나오는데 뭐가 문제입니까? 라고 물어보지 마시고요. 그냥 직접적으로 어느 부분이 약한데 내가 봤을 땐 이런 부분이 약한데 그거 어떻게 해결해 주실 건지에 대한 구체적인 대안을 달라고 이런 식으로 상담을 하시면 좀 좋지 않을까요? 그러려면 틀린 문제를 좀 보셔야 됩니다. 우리 아이가 지금 뭘 틀리고 있는지 문제집만 봐도 어떤 성향 패턴으로 틀리고 있는지가 보여요. 또한 하나 더 말씀드리면, 자, 그렇다면 우리 아이가 틀린 문제를 관리하고 있을까요? 아니요. 전혀 하지 않습니다. 정말 틀린 문제 관리하는 학생 여태까지 저희가 상담하면서 찾아보면 거의 없다. 100명을 상담하잖아요. 틀린 문제 관리하는 아이는 진짜 제대로 관리하는 아이는 한 3명, 4명, 10명이 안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얘기를 해요. 제가 뭐라 그러냐면 만약에 우리 아이가 틀린 문제가 생겼어요. 어떤 문제를 하나를 틀렸대요. 그러면 제가 물어봐요. 이거 어떻게 해결하니? 그러면 다시 풀어봐요. 그러면 제가 뭐라 그러냐면 풀려? 그러면 그게 풀리나? 안 풀리거든요. 안 풀리면 어떻게 하는데? 그랬더니 답안지를 본대요. 첫 번째. 두 번째 많은 대답이 뭐냐면 학원에 물어봐요 라는 대답. 이거 두 개가 제일 많습니다. 답안지를 보거나 학원에 물어봐요. 자, 그렇다면 답안지를 보고 그걸 풀었어요. 그게 왜 우리 아이 실력인 거죠? 답안지를 베낀 거지. 두 번째, 학원에 물어봤어요. 그래서 강사가 설명을 해줘요. 그랬더니 이해가 가더래요. 그러면 강사가 설명해줘서 이해가 가면 그게 우리 아이 건가요? 강사 거지. 그러면 만일 듣고 이해가 갔으면 그거와 비슷한 유형의 문제를 더 많이 풀어봐야겠죠. 무슨 말이냐면 만약 A라는 문제를 풀었는데 틀렸어요. 그러면 A라는 문제의 유형에 맞는 A-, A-, A- 이런 비슷한 유형의 문제를 풀어봤을 때 한 문제 틀렸을 때 한 5개 정도는 풀어봐야 되지 않아요? 그렇게 5문제를 풀어봤을 때 정답률이 90% 정도는 돼야지 네 걸로 바뀌는 거야 라고 설명을 해줘요. 저는. 이게 뭐냐면 우리 아이들은 그 문제를 풀었을 때 똑같은 문제를 풀어요. 너무 너무 말도 안 되지 않습니까? 무슨 말이냐면 내가 풀었던 문제를 틀려가지고 답안지를 보거나 선생님한테 설명을 들었어요. 강사한테. 그 다음에 그 문제를 똑같이 풀어보면 당연히 풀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해를 했는데. 그거와 유사한 문제들을 요구해야죠. 학원에다가. 제가 이거 틀렸으니까 이거랑 비슷한 유형의 문제 한 5문제만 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했을 때 학원이 설마 아이 싫은데 꺼져 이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알았어 잠깐만 기다려봐 하고 그 학원들은 자기네들이 구축해 놓은 문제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 갖다 주면 그것도 집에 와서 풀어봐야겠죠. 풀어봤을 때 또 왕창 틀리면 학원에 가서 다시 물어봐야죠. 왜? 내게 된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 정말로 중요한 게, 이게 이제 공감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우리 아이들이요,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자, 이제 학원에서 그걸 배웠어요. 배워가지고 이해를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문제를 다시 풀어봤더니 풀려요. 오케이. 그리고 시험장에 갔더니 시험장에는 그거랑 유사한 유형의 문제가 나왔지만 숫자를 다 바꿔놔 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이해하지 못했으면 그건 틀려오겠네요. 그죠? 그래서 우리 아이가 틀렸어요. 그러니까 틀리면 무슨 생각을 하냐면요. 아, 나 이거 예전에 학원에서 했던 건데 틀렸어. 아, 이거 실수한 거야. 이게 왜 실수야? 우리 학생이 이해를 못한 건데, 자기 걸로 안 바꿨는데, 자기 걸로 바꾸는 시간을 충분히 할당하지 않았죠. 그런데 자기는 그거를 실수했다 그래요. 엄마한테 그러죠. 엄마, 나 이거 아는 건데 틀린 거야. 걱정하지 마. 그러면 또 어머님들은 그걸 철딱같이 믿으세요. 아유, 내 새끼 뭐 아는 건데 틀린 거야. 그러면 다음에는 뭐. 그런데 중요한 건 뭔지 아십니까? 성적이 잘 오르진 않아요. 그죠? 그런 얘기 합니다. 우리 아이가 90점대 중반을 항상 유지를 해요. 뭐 수학을 시험을 보면 95, 뭐 94, 뭐 96, 뭐 95, 조금 잘 보면 97, 이 점수가 나와요. 만점에 도달하지 못하죠. 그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우리 아이가 고난이도 문제, 그러니까 학교는 시험을 낼 때 고난이도 문제라는 걸 내요. 그래야지 등급을 나눌 수 있기 때문에 그 고난이도 문제가 항상 학원 다니면서도 틀리는 문제일 거예요. 그걸 어떻게 해결했냐는 거죠. 해결 안 합니다. 해결 안 하고 그냥 시험장에 들어가요. 그래서 학업할 때 제가 학생들한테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해요. 타협하지 말라고. 공부할 때 타협하지 말라고. 이 얘기가 뭐냐면, 우리 학생들은 공부하다가 어려운 게 나오거나 공부하다가 뭐 자기가 좀 힘든 파트가 나타나면 타협을 하죠. 나중에 해야지 뭐. 그리고 뒤로 밀어놔요. 근데 그거 안 하거든요. 언제 하냐면 시험 기간이에요. 시험 기간에 그게 해결될 이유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타협하지 말고 그 문제를 어떻게든 시간이 많을 때 해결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학업을 하는 데 있어서 학부모님들이 정말 뭘 점검하셔야 되냐면, 우리 학생이 지금 학원을 다니고 있다라고, 아니, 학원을 다니거나 학교에서 푸는 문제집 있잖아요. 그 문제집을 한 번이라도 열어보셔야 돼요. 열어보신 다음에 어떤 문제를 진짜 많이 틀리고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점검을 하고, 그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그거에 얼마나 많은 학습량을 이제 쏟아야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아이한테 이야기를 좀 해줘야 되는 거. 두 번째, 우리 학생들 같은 경우는 자신이 틀리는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학습량의 시간을 엄청나게 많이 늘려야 돼요. 솔직히 이거에 대해서 더 많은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데 지금 시간 관계상 제가 이거를 다 해드리지 못하거든요. 그런데 장담컨대 틀린 문제만 제대로 관리를 해도 성적이 정말 다르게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 부분만 진짜 잘 한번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학부모님들과 학생 여러분들. 학부모님은 우리 학생이 뭘 그렇게 틀려 쌓고 있는지 그거를 찾아서 어떻게 해결할 건지에 대한 대안을 만들어주는데 도움을 좀 주시면 좋고요. 우리 학생들은 자기가 틀린 문제가 많다라면 그 틀린 문제 유형이나 내가 싫어하는 그 유형 문제 패턴을 어떻게 해결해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공부를 하고 강사한테 물어봐서 그걸 이해했다라면 그거와 유사한 문제를 좀 많이 풀어봐야겠죠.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 아이가 만약 5개를 틀리잖아요. 5개를 틀리면 아까 말씀드렸죠. 한 문제당 5개에서 10개는 풀어봐야 되니까 한 5개를 푼다라고 했을 때 우리 아이가 5개를 틀리면 그 5문제를 보는 게 아니고요. 최소 25문제를 다시 풀어봐야 된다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이런 부분들을 솔직히 좀 잘 체크를 하셔서 학습을 한다라면 학업 성적을 오르는데 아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해가십니까? 이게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틀린 문제 관리 도대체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네. 화요일날 입시 1대1 입시 상담 지금부터, 네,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질문 주시면, 네, 상담해 드리도록 할게요.